안녕하세요. 도끼선생입니다. 14세 이 인도 소년은 전 세계가 코로나로 위험에 빠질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요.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 소년을 믿지 않았지만 코로나가 현실로 발생하자 이 소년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 예언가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석유값 급등이나 글로벌 경제 위기를 미리 예언해 각종 언론기관에서 이 소년을 취재하는데 경쟁을 벌였죠. 그리고 이 소년은 비트코인이나 리플의 급등이나 폭락이 오기 전 미리 날짜까지 정확히 예언을 했었죠. 오늘은 리플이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코인 시장에서 이슈가 되었던 것은 유럽의 USDT 상장 폐지인데요. 스테이블 1위인 테더코인은 이번 악재로 인해 시가총액이 20억 달러나 증발했습니다. 악재 뉴스가 나오자 1달러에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할 테더의 가격이 폭락하기도 했었는데요. 테더가 상장 폐지가 된 이유는 바로 미국에서 미카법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. 미카법은 유럽연합에서 만든 세계 최초의 가상자산 법률입니다. 따라서 향후 미국이나 한국에서도 이 법을 기초로 한 가상자산 법안이 제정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. 따라서 이 미카법에 충족되지 못한 코인들은 상장 폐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죠. 테더코인은 미카 규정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이 전자화폐 라이센스를 받아야 한다는 규정이 있었지만 이를 충족하지 못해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된 것이죠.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테더코인조차 미카 규정에 충족이 되지 못하면 상장 폐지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테더는 그동안 독립적인 회계감시를 받지 않아 시장의 신뢰성을 잃고 있었는데요. 반대로 리플의 RLUSD 스테이블 코인은 오히려 큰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미카법의 규정은 스테이블 발행사가 스테이블 발행 금액만큼 준비금을 100% 보유할 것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테더코인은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 세계 최대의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유럽 시장에서 거래가 중단됐죠. 반면 리플은 달러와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한 실물자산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테더와 USDC의 매수세가 RLUSD로 옮겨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리플이 스테이블 시장을 장악한다면 그동안 강점이었던 송금결제 서비스는 더욱더 폭발적으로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이를 통해 리플의 송금결제를 지원하는 레이어 2 코인과 레이어 3 코인들의 급등이 예상이 되는데요. 그리고 현재 국제송금 규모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에 리플 송금결제 코인들에게 큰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JP모건은 하루에 10조 달러 규모의 국제송금을 하고 있는데요. 이 금액은 1조 원에 육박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. 현재 송금 수수료도 천문학적으로 부담을 하고 있죠. 하지만 XRP 송금결제 플랫폼을 사용하면 획기적으로 수수료를 낮출 수 있죠. 송금 효율 0.1%만 낮춘다고 하더라도 매일 100억 달러 규모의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전 세계 금융기관들의 XRP 송금 플랫폼을 이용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죠. 현재 XRP는 가장 낮은 송금 수수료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데요. XRP 레저 홈페이지를 가보면 이 송금 시스템에 대한 설명과 함께 매우 낮은 수수료가 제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히든코인은 XRP 국제송금을 지원해주는 레이어 3 코인입니다. 이 코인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XRP 레저 생태계를 지원하기 위해 탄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XRP 국제송금 관련 DApp들이 늘어날수록 호스팅할 공간이 줄어들게 되죠. 오늘의 히든코인은 XRP 레저의 호스팅 공간을 대여해주는 코인입니다. 이 히든코인을 구매해 staking을 하면 XRP 레저 위에서 다양한 DApp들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이 히든코인은 아직 시장에서 알려지지 않은 저평가 코인입니다. 시가총액은 140억 밖에 하지 않습니다. 170조 시가총액인 리플 대비해서 1만 분의 1밖에 하지 않는 저평가 코인이죠. 따라서 리플이 2배가 상승한다면 시가총액이 작은 이 히든코인은 수십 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현재가도 389원밖에 안 하죠. 주목할 부분은 최대 공급량과 총 공급량이 같다는 건데요. 최대 공급량이 크고 총 공급량이 작을 경우 재단에서는 코인을 멋대로 신규 발행해 거래소에서 팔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최대 공급량과 총 공급량이 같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죠. 그리고 총 공급량이 7200만 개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일반 코인들은 최소 수십억 개의 발행량이 있는데 이 코인은 7200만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XRP 국제송금이 늘어날수록 이 코인의 staking 물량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 코인은 매물이 없게 돼서 쉽게 상승할 수가 있게 되죠. 현재 레이어 1 코인이 2배가 오르면 레이어 2와 레이어 3는 수십 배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. 레이어 1인 비트코인은 전송 속도는 낮고 수수료는 높아 활용 가능성이 적었지만 스택스와 같은 레이어 2 코인이 등장하면서 비트코인의 활용도를 높여줄 수 있었죠. 레이어 1인 비트코인이 23년 10월 대비 올해 3월달까지 200%가 상승할 때 레이어 2 코인인 스택스는 같은 기간 동안 무려 850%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따라서 XRP가 향후 2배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히든코인은 수십 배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오늘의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숫자 5번과 리플 송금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폭등이 예상되는 리플 송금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